추격형 경제에서 선도형 경제로. 최근 우리 정부가 발표한 한국판 뉴딜 국민보고대회에서 핵심은 바로 선도형 국가로서의 나아갈 대한민국에 대한 계획이었습니다. 분명 돌아오지 않을 이전 시대의 모습을 탈피하여 위기를 기회로 모색하는 그 서막이 될 수 있는 정책이기에 부디 계획대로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인데요. 한편 이제 대한민국이 선도해 나가고 주도해 나가야 할 것은 비단 경제만이 아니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미 레이건 대통령의 특별보좌관 출신이자 포춘지, 월스트리트 저널, 워싱턴 타임즈 등에서 논평을 하는 저명한 저널리스트인 더그 밴다우는 지금이 바로 한국이 진정한 독립국인지 아닌지를 결정할 시기이며 한국은 안보에 대한 책임을 다른 많은 목표들의 우선순위를 둔 국가에 넘겨줄 것인가 묻고 있습니다. 외교 안보 전문지 더 내셔널 인터레스트지에 실린 그의 칼럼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최근 정부가 통일부 장관, 국가안보실장, 국정원장, 외교안보특보 등을 새로 임명하는 등 북한과의 협상을 더 열심히 하기 위한 인사조치를 추진하고 있는데 이들 모두 북한 문제에 대한 직접적인 경험이 있는 인물들이란 점을 그는 주목하고 있습니다. 허나 그는 북한에 대한 한국 정부의 최근 시책들은 북한에 의해 거부되어 왔고 최근 남북연락사무소 폭파가 일어나는 것으로 그들은 입장을 밝혔으며 지난주 권종건 북한 외무성 미국 국장이 북미 간의 중재를 시도하는 한국에 대해 비난했다고 말한 부분을 전하면서 실질적인 주장을 펼치는데요. 그는 이렇게 북한이 비난하고 있는 부분은 한국을 겨냥한 것이지만 실제 대상은 미국이며 이는 북한에 대한 제재를 가하고 유엔을 조율하는 것은 미국이기 때문이고 트럼프의 협상 욕구에도 불구하고 한국이 북한에게 약속한 경제 발전을 못하게 막은 것 또한 미국이라는 것인데요. 북한은 미국의 저항에 밀려 약속을 지키지 않은 한국에 대해 비난하지만 이 관점에서조차 궁극적인 잘못은 미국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지금까지 북한을 비롯한 다른 국가들에게 행한 트럼프의 제재와 압박 정책은 모조리 실패였기에 북한에 대한 제재 역시도 실패할 것이라 주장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트럼프 정부의 최대 압박 정책은 북한뿐 아니라 베네수엘라, 시리아, 이란 등 모든 대상들에 대해 실패했으며 쿠바와 러시아도 언급하면서 미국의 이런 정책은 여전히 실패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한국은 이런 미국의 정책에 대해 도전할 준비를 하는 것일 수 있으며 만약 한국이 미국의 정책에 도전하기로 결정했다면 압도적인 승리를 거둔 여당을 가진 탄탄한 정치적 기반이 있고 아직 이 년이라는 재임 기간이 남아있어 북한을 향한 새로운 정책을 추구할 시간이 있음에도 북한이 보이는 최근의 적대감으로 인해 가능성이 희박해 보이지만 미국의 북한 제재에 도전하기로 한 결정은 아마도 미국과의 칠십 년 동맹과 함께 지정학적 치킨 게임을 벌여온 남북관계의 역학을 바꾸게 될 것이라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실 미국 분석가들은 한국 정부가 미국의 목표를 따르는 것에 익숙하며 이는 본질적으로 미국과 같은 과대평가된 초강대국의 방어를 제공받기 위해 치러야 할 대가이기에 최근 한국의 계획은 미국의 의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다는 것인데요. 즉 미국이 하자고 하면 한국은 말없이 따를 것이라는 전제로 한국 정부를 바라보는 미국의 전문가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지금까지 미국이 계속해서 북한의 제재를 강화했어도 이는 비핵화를 이루는데 실패했으며 지금 미국 행정부 관리들은 이란, 시리아, 베네수엘라를 가난한 곳으로 만드는 것이 그들의 목표인 것처럼 그들에게 처벌을 가하면서 이에 대해 제재가 성공적이라고 선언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는 북한에 대한 제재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이며 결국 남북 문제에 대한 북한 제재 역시 한반도 평화가 그 목적이 아니라 제재 그 자체의 목적을 두고 있다면서 북한 주민들이 굶주리는 한 미국의 정책 입안자들은 자신들이 대북 정책에 대해 잘하고 있다 생각할 것이라는 그의 주장입니다. 그리고 한국과 미국의 시각 차이에 대해서 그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에게 한반도의 평화는 최우선적인 관심이고 한국인들은 칠십 년 동안 전쟁과 갈등의 가능성을 안고 살아왔지만 이와 대조적으로 미국인들에게는 남북 간의 전쟁은 그저 이론적인 것이며 미국 분석가들은 마치 수천만 한국인들의 목숨이 위태롭지 않은 것처럼 북한의 핵시설에 대한 예방적 선제 공격 가능성에 대해서 그저 유쾌하게 토론하고 있다 지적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한국의 관리들이 북한과 진정한 합의에 도달할 가능성에 대해 너무 낙관적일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정부는 미국의 비생산적 태도를 올바르게 이해하고 있고 더 중요한 것은 미국에는 현재 북한에 대한 새롭거나 유용한 아이디어가 없다는 것이며 그저 강하게 제재를 가하고 위협한다면 북한 사람들이 항복할 것이라고 하는 쿠바, 이란, 베네수엘라, 시리아, 러시아에게 수십 년 동안 해왔던 이 실패한 전략을 지속할 뿐이고 이는 오히려 북한이 핵무기를 구축하는 것이 필수적이라 믿게 만들고 있으며 리비아의 독재자 카다피의 잔인한 죽음 이후에 어떤 이성적인 북한 지도자가 핵무기를 포기하겠는가 반문하고 있는 그인데요. 그러면서 그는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한국이 진정으로 독립된 국가인지 아닌지를 결정할 적절한 시기이며 한국은 안보에 대한 책임을 남북 문제보다 다른 많은 목표들에 대해 더 우선순위를 두고 있는 나라에게 그대로 남겨둘 것인가 묻고 있습니다. 이제 문재인 대통령은 한국이 할 수 있는 북한에 대한 제재를 폐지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야 하며 이는 실질적인 효과는 제한적이지만 상징적으로 중요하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진 다음 트럼프와 대화를 나눠야 하고 그에 대해 미국이 한국 정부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 선택적 제재를 완화하지 않는다 해도 심지어 미국이 지켜주겠다 약속한 동맹국인 우리 대한민국에게까지 이로 인한 제재를 걸겠다고 한다 해도 어쨌든 한국이 앞으로 나아간다면 한국은 두 번째 독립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면서 그것은 스스로 지키기 위한 능력을 갖춘 지 이미 한참이 지나버린 국가에게 너무 늦어버린 독립기념일이 될 것이라는 주장으로 기사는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엘에이타임즈는 미국은 아시아 동맹국들이 중국에 맞서기를 원하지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기사를 보도하였는데요. 중국에 대한 미국의 제재와 분쟁에서 수많은 아시아 국가들이 일방적인 미국의 편을 드는 것을 꺼리고 있으며 중국과 미국 간의 싸움에서 철저히 중립을 유지하고자 한다는 것이 기사의 내용입니다. 즉, 누구도 지구 경찰로서의 임무를 명백히 포기하고 있는 미국의 이권 싸움에 일방적인 편을 드는 역학 구조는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 미국이 생각하는 것보다 중국의 영향력은 상상 이상인 것이며 이는 미국이 믿고 싶지 않은 것일 뿐 전 세계가 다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기사에서 말하는 미국에게 반론을 제기하는 국가들은 대부분 동남아시아 국가들인데 우리 대한민국은 그들보다 미국으로부터 더욱 존중받아야 할 이유가 많다는 생각인데요. 한국이 진정한 독립국이라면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는 오늘 소개드린 칼럼의 말처럼 지금까지 미국 방식으로 해서 북한 컨트롤에 실패했으니 이제 남북 협상의 주도권을 우리가 넘겨받고 이를 미국이 지지해주는 방식으로의 전환을 이제 미국에게 이야기해야 한다는 필자의 주장에 동의하는 바입니다. 지금까지 BK뉴스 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